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요한일서 일 장 일 절로 사 절의 말씀입니다. 요한일서 일 장 일 절로 사 절의 말씀을 교독합니다. 제가 한 절 읽고 여러분이 한 절 읽습니다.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에 관하여는 우리가 들은 바요 눈으로 본 바요 자세히 보고 우리 손으로 만진 바라. 우리가 보고 들은 바를 너희에게도 전함은 너희로 우리와 사귐이 있게 하려 함이니 우리의 사귐은 아버지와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누림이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예배에 참여하신 천국 순례자 여러분들을 주님으로 환영합니다. 옆에 있는 사람 인사 나누죠. 잘 나오셨습니다. 앞뒤로 인사하면서 은혜 받읍시다. 잊어버렸는지 잊어버리지 않은지 모르겠어요. 오늘은, 내일은, 모레는, 예, 할렐루야. 오늘은 잘 살고 내일은 잘 죽고 모레는 부활하는 겁니다. 오늘은 온전한 그리스도인이라는 말씀을 가지고 은혜를 나눠보고자 합니다. 요즘 교회는 다니는데 다니는 사람들은 많은데 참된 기독교인은 드물고 직분을 받은 사람은 많은데 사명을 감당하는 사람은 찾아보기 힘들고 신앙인은 많으나 온전한 그리스도인은 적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우리가 교회에 다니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종교인이 되면 마음에 편하다는 생각 때문일까요? 교회 안 다니는 보다 다니는 것이 나아서 그럴까요? 아니면 죽어서 천국 가기 위해서 미리 보험 드는 심정으로 그렇게 출석하는 것일까요? 아닐 겁니다. 아닐 거예요. 우리는 어떤 형태로든지 예수를 믿는다는 건요, 부름을 받았다는 거예요. 부름을. 내가 예수 믿고 싶어서 믿었다, 내 힘으로 나왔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을지 모르지만 시간이 지나고 시간이 지나고 시간이 지나고 보면 아, 하나님 나를 부르셨구나, 하나님 나를 부르셨구나 하는 것을 느끼게 될 겁니다. 이 땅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있지만 왜 내가 예수를 믿게 되는지 이것은 알 수 없는 거예요. 부르심이 없으면 알 수가 없는 겁니다. 부름을 받았다는 건 무엇이겠습니까? 선택받았다는 거예요. 선택.
선택받았다는 것은 특별한 삶이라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 중에 나를 선택하셔서 내가 예수 믿게 하셨구나. 예수가 나의 구주라는 것이 믿어지게 되었구나 하는 것을 깨닫는 순간 나는 다른 사람과 구별된 거룩한 삶이라는 것을 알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왜 다른 사람과 구분되어서 거룩해졌고 새로워졌는데 우리의 생활 속에서 몸으로 내가 거룩해졌구나 하는 게 몸으로 왜 드러나지 않을까? 왜, 왜 다른 사람과 특별한 모습으로 이렇게 나타나지 않을까요? 그것은 아직 온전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직 미숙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직까지 젖먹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성숙한 신앙, 장년의 신앙, 온전한 신앙을 갖는다는 것은 어떤 것을 갖고 있기 때문에 온전한 신앙을 갖는다는 것일까? 어떻게 하는 것이 온, 어떤 것을 가지고 있기에 온전한 신앙을 가진 것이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오늘 본문은 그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온전한 그리스도인. 이십 세기의 최고의 설교가였던 그리고 신학자였던 존 스토트는 온전한 그리스도인 책에서 온전한 그리스도인이란 예수 그리스도께 전적으로 헌신한 삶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아니, 예수 그리스도께 전적으로 헌신한다는 게 뭘까? 예수 그리스도께 전적으로 헌신한 게 뭘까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건요, 온 일요일에만 그리스도인이고 평일에는 그리스도인이 아니고, 그리고 일상적인 일에서는 예수, 예수 믿는 것을, 예수 믿는 게 드러나지 않고, 음? 오직 교회 다닐 때만 예수 믿는 게 드러나는 것, 이것이 아니라는 거죠. 언제 어디서나 그리스도인으로 드러난 삶, 이런 거예요. 그러면 그리스도인이 무엇일까? 그리스도인이 무엇일까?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은요, 내가 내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드러나는 삶이에요. 내가 내 삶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드러나는 삶이에요. 내 모습에서 예수님의 모습이 드러나는 삶이에요. 예수님의 성품이 드러나는 삶이고 예수님의 삶이 드러나는 삶입니다. 예수님의 성품, 예수님의 삶이 뭐냐 그럼? 생명입니다. 생명이 드러나는 삶. 생명이 드러나는 게 뭐냐? 이런 거예요. 어떤 자리에 가면, 어떤 자리에 가면 어떤 사람이 들어오면 그 자리가, 그 자리가 완전히 싸움판이 되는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만 들어오면 서로 어, 다투게 하는 사람이 있어요. 또 어떤 사람이 들어오면 싸움판이 있던 모임이 화목해지는 사람이 있어요. 이런 어떤 자리에 들어가면 어떤 사람이 들어가면 그 자리가 편해지는 사람이 있고, 다른 사람들이 그 사람을 통해서 서로 기쁨을 나누는 사람이 있고, 어떤 데 가면 서로가 시기하고 질투하고 미워하는 그렇게 만드는 사람이 있죠. 생명이 뭐냐? 바로 다른 사람을 살려주는 거죠.
다른 사람을 살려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드러난다는 것은 그 사람이 어떤 자리, 어떤 모습, 어떤 모양이 가든지 간에 그 사람을 통해서 그 모임이 사라지는, 살려지는 모임, 생생하게 살아가는 모임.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이 그리스도가 드러나는 삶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것, 그것은 내 속에 예수님이 오셨다는 거예요. 오셨다는 것은 나와 함께 산다는 것이고, 나와 함께 산다는 것은 그 삶이 드러나는 거죠. 삶이 드러나는 거예요. 이것이 오늘 본문에서 얘기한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서 뭐라냐면 온전한 그리스도인이란 생명이 있다는 거예요. 생명이. 내 안에 생명이 있다는 겁니다. 일 절과 이 절 말씀이 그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태초에부터 있던 있는 생명의 말씀에 관하여는 우리가 들은 바요 눈으로 본 바요 자세히 보고 우리 손으로 만진 바라. 이 생명이 나타내신 바 된지라. 이 영원한 생명을 우리가 보았고 증언하여 너에게 전하노니 이는 아버지와 함께 계시다가 우리에게 나타나신 바 된 이시니라. 생명이 나타났고 우리가 함께 계시다 그러는 그 생명이 바로 누구냐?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이전에 우리는 죽음에 속하였고 죽음 권세의 지배를 받았는데 이제는 우리가 생명이 나타남으로 인해서 우리가 생명에 속하게 되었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의 삶의 전체가, 살아가는 전체 모습의 결과가요, 죽음을 향해 달려가는 길이었어요. 여러분, 죽음을 향해 달려갔던 우리의 길을 그분이 나타나셔, 나타나셨고 우리에게 오신 바 됨으로 우리의 길을 생명의 길로 바꿔놓았다는 겁니다. 하나님과 원, 우리를 하나님과 화해시켰다는 거고요. 그래서 우리 안에 죽음 권세가 우리 안에 있는 것이 아니라 생명 권세가 있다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우리 한편에 살면서, 살면서 무엇을 추구하고 살아갑니까? 좋은 집, 좋은 일자리, 잘 사는 모습, 편안한 모습, 이런 것들에 대해서 열망이 있잖아요. 근데 그거의 결과적으로 뭐냐? 그랬다 해서, 그랬다 해서 그 결과가 영원하냐는 거예요. 영원한 게 아니라 끊임없이 불안이 그 속에 내재되어 있는 겁니다. 집을 잘 살만한 집을 갖췄다 그래서 난 천국 갔구나 이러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 집이 언제 무너질지 모르고, 이 집이 누구에게 빼앗길지 모르고, 내가 가지고 있는 행복이 누군가에게 빼앗아갈지도 모른다는 그런 불안감이 우리 속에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죽음 권세 아래 사는 사람은 누구나 불안과 공포가 그를 지배합니다. 무엇을 하더라도 늘 허무가 그 마음의 한편에, 한편에 독사처럼 도사리고 앉아 있는 거예요. 언제 저것이 나에게 공격할지 모른다는 생각에 늘 불안하다는 겁니다. 이런 상태가 죽음 권세 아래에 있는 상태죠. 두려움이 그를 지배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거기에는, 그래서 사람들은 이것 때문에 이것을 해결하고자 열심히 노력하죠.
과학, 과학 문명이 발전하면 발전할수록 두 가지의 것에 인간은 신경을 쓴대요. 하나는 내적으로는 영적인 것에 관심을 둡니다. 왜냐하면 늘 불안하기 때문에, 평안이 없기 때문에 영적인 것에 관심을 둬요. 어디서, 그래서 어, 대학가에는 타로 점집이 막 늘어나고 있고, 어? 사람들은, 사람들은 점쟁이를 찾아 달려가고 있고, 관상 보는 사람, 여기 뭐 국정을 농단하는 것도 무슨 도사니 법사니 이런 것들이 농단하는데 옛날 같으면 말도 안 되는 거였죠. 그런데도 그런 것들이 용인되는 건 사람들 속에 영적인 부분에 공감이 있기 때문이고, 또 하나는요, 몸으로 나타나는 거예요. 몸으로. 몸은요, 밖에 있는 이 밖에 치장한 몸이 아니라 이 알몸, 몸으로 나타나고, 그래서 타투를 한다든지, 어? 어? 네일 아트를 한다든지, 어? 뭘 꾸민다든지, 막 이런 거, 뭐 이런 모습으로 나타난다. 이게 다 뭐냐면, 이게 과학 문명이 발전하면 발전할수록 인간이 오는 공허감의 표현인 거죠. 어디에도 마음을 둘 곳이 없기 때문에 마음 둘 곳을 찾아 헤매고 있다는 겁니다. 이것이 죽은 권세 아래 있는 사람들의 모습인 거죠. 그런데 우리에게는 그것이 아니라 생명이 있다는 거예요. 생명. 생명이 있다는 것은 우리 안에 살리는 힘이 있다는 거예요. 살리는 힘이 있고 그것은 죽음을 향해 가는 것이 아니라 생명을 향해 달려가고 있다는 겁니다. 오늘 여러분, 그 생명이 저와 여러분들 속에 있기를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 생명이 있다는 것은 성장합니다. 생명이 있다는 것은 따뜻합니다. 생명이 있다는 것은 숨을 쉽니다. 생명이 있다는 것은 힘이 있다는 것이고, 생명이 있다는 것은 전파력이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과 저 속에 생명이 있기를 원하, 생명이 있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를 몸에 품은 사람들이고, 그래서 우리 안에 힘이 있습니다. 어떠한 죽음에도 굴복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안에 생명인 것을 믿으시기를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 에덴 동산에 두 나무가 있었어요. 하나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였고 하나는 생명나무였습니다. 인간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따먹음으로 인해서 판단의 마술에 걸린 거예요. 뭐든지 판단하잖아요. 지식이죠, 지식. 지식이면 다 된다고 생각하고 지적인 것으로 달려가지만, 그러나 그것은 결과적으로 죽음을 향해 가는 길이었죠. 그러나 또 에덴 동산의 한쪽에 있던 생명나무는 그는 그 생명을 먹는 영생을 얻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그 생명나무가 우리에게 오신 거예요. 그 생명나무 바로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생명이 우리에게 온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예수를 믿는 순간 여러분들 안에 생명이 와 있어요. 그건 그냥 관념이 아니고 실제, 실제. 여러분 안에 생명이 와 있습니다. 그 생명은요, 내 삶을 어떻게 끌어가느냐? 생명 있는 삶으로 끌어가는 거예요. 생명 있는 삶이 어떤 삶입니까? 여러분, 오늘 두 번째 나오는 것처럼 사귐이 있는 거예요. 사귐이. 사귐이 있는 삶입니다. 여러분, 이 삼 절 말씀 함께 봉독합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우리가 보고 들은 바를 너에게 전함은 너희로 우리와 사귐이 있게 하려 함이니 우리의 사귐은 아버지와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누림이니라. 온전한 그리스도인은 사귐이 있다는 거예요. 생명은요, 생명은 홀로 있는 것이 아니라 사귀는 거예요. 참된 사귐을 하는 거예요. 그 참된 사귐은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님 그리고 성령님 삼위일체 하나님과의 사귐입니다. 이 사귐을 통해서 우리는 생명을 누리게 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생명이 있다는 것은 서로가 서로에게 나눠준다는 것이고 사귐이 있다는 것은 서로가 인정해 준다는 겁니다. 사귐은 서로에게 힘이 되어준다는 겁니다. 사귐은 홀로 있는 것이 아니고 함께 있는 거예요. 더불어 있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와 더불어 함께 하신 그 사귐이 오늘 우리 가운데 있기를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 어느 개척교회 전도사님이 있었는데 교인들도 몇 명 안 되는데 그래도 좀 결단을 해보고자 백 일 새벽 기도를 선포했어요. 백 일 새벽 기도에 특별 새벽 기도를 선포하고 부푼 꿈을 안고 매주 광고를 여러 차례 했고 이제 오늘부터 시작합니다. 그렇게 시작했는데 나이 드신 권사님 한 분만 딱 와 있는 거예요. 아무도 안 와 있고. 아니 그렇게 몇 주간 걸쳐서 그래도 특별 새벽 기도 한다고 그렇게 광고를 했는데 한 사람 딱 와서 앉아 있는 걸 보니까 마음이 낙심이 됐어요. 그리고 힘이 쏙 빠진 거죠. 그래도 또 둘째 날 했는데 또 누구나 한 사람 더 오지 않을까 그러셨는데 역시나 우리 나이 드신 권사님 혼자 와 계시는 거예요. 이걸 보니까 점점 이게 마음이 무거워져 가는 거죠. 한 사람 놓고 이게 설교하려니까 힘도 안 생기고 또 뭐, 어, 그 나이 드신 권사님이야 새벽기도 특별히 하지 않더라도 늘 나오시는 분인데, 예? 그런 생각이 들어서 마음에 낙심이 되었습니다. 그러니 백 일, 백 일 특별 새벽 기도회라고 붙여놨지만 그 백 일이란 백, 백 일이 너무도 길게 느껴지는 거예요. 너무도 길게 느껴지는 거예요. 야, 이거 뭐 언제 가나 이런 생각이 들죠. 예, 그래서 그 전사님의 표정이 점점 어두워져 가고, 어, 힘이 빠져가고 이런 걸 보면서, 어, 그 나이 드신 권사님이 새벽기도 끝났는데 이렇게, 예, 전사님을 만나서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전사님, 우리 교회는 부흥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어요. 어? 왜냐면요, 다섯 분이나 나오잖아요. 새벽기도에. 다섯 분이 나오잖아요. 이렇게 얘기하니까 그 전사님이 낙심이 됐죠. 저, 저 권사님 노망 들었구나. 노망이 들었구나.
알츠하이머에 걸렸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낙심이 됐는데 그걸 눈치챘는지, 아니 전, 전사님 그리고 나 그리고 성부, 성자, 성령 이렇게 세 분 하나님이 와 계시니 다섯 분 아닙니까? 이 다섯 분이나 와 있는데 뭘 낙심하세요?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때 전사님이 깨우쳤대요. 아, 나는 한 분 할머니만 보고 어? 설교하고 예배하는데 저분은 보이지 않는 세 분까지 함께하는구나. 그러면서 깨달음이 왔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한 생각이, 나는 인간을 보고 예배를 했는데 저분은 하나님을 보고 예배했구나. 나는 인간을 보고서 낙심했는데 저분은 하나님 보면서 기뻐하셨구나. 여러분, 그리고 그 전사님이 힘을 내서 열심히 목회했다는 얘기했어요. 그렇잖아요. 여러분, 눈에 보이는 것, 우리는 눈에 보이는 것 갖고 믿는 사람이 아니잖아요. 눈에 보이는 것 것을 믿는 사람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 아닙니까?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사귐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와 사귐이 있다는 거예요. 그분이 우리와 함께 사귀자는 거예요. 그 사귀는 사귐이 내 형제에게도 그 하나님이 계시고 내 자매에게도 그 하나님이 계신 거예요. 그 하나님과 사귐이 있다는 거예요. 생명이 있다는 것은 사귐이 있다는 겁니다. 사귐이 있다는 것은 인정한다는 거예요. 인정하면요, 벽이 허물어집니다. 나만 인정받으려니까 벽이 쌓여지는 거지만 이웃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인정하면 그 쌓았던 벽들이 무너지고 하나가 되는 것이죠. 오늘 여러분, 생명이 있습니다. 사귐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성숙한 그리스도인의 모습인 것이죠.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속에 인정하는 사귐이 있기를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 참된 사귐은 속이지 않습니다. 정직합니다. 그 사귐은 누구와의 사귐이냐면 하나님과의 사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인간을 속일 수 있어도 하나님을 속일 수 없잖아요. 나 자신을 속일 수 있어도 하나님을 속일 수 없잖아요. 여러분, 정직한 모습으로 사귐을 해갈 때 여러분, 그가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되는 줄 믿습니다. 참된 사귐은 이끌어주고 도움을 주고, 참된 사귐은 포용하고 어둠을 이기며 참된 사귐은 새 희망을 주는 거 아니겠습니까? 오늘 여러분, 참된 사귐이 여러분들 속에 있기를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는요, 그 생명이 있어요? 사귐이 있어요? 그러면 우리 안에 기쁨이 있는 거예요. 기쁨이. 왜냐하면 기쁨이 충만하다는 거죠. 온전한 그리스도는 내 속에 늘 기쁨이 충만한 겁니다. 사 절 말씀 함께 봉독합니다. 우리가 이것을 쓰면 우리의 기쁨이 충만하게 하려 합니다. 성도가 이 땅에 살면서 하나님 나라에, 하나님 나라를 살아가는 모습을 보여준다는 것은 뭐냐? 기쁨이 충만하다는 거예요.
내 속에 기쁨이 충만합니다. 성령의 내주하심의 증거는요, 기쁨입니다. 내 마음속에 기쁨이 있느냐 없느냐, 그걸로 가지고 그가 성령이 있느냐 없느냐를 가지고 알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성령이 없는 사람은 늘 어둡습니다. 낙심되어서 늘 한숨이 한숨이 입에서 그치질 않습니다. 얼굴에 내천자를 그리고 살아갑니다. 이것을 해도 불평, 저거를 해, 저거를 해도 불만이 입에서 호흡처럼 솟아, 샘솟아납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이든지 간에 그 얼굴에 기쁨이 충만하자 충만하지 않냐를 가지고 우리는 그가 성령이 내주하느냐 내주하느냐를 내주하느냐 내주하지 않냐를 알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 여러분들 속에 환경과 상관없이 내 안에 기쁨이 충만하다면 그 사람은 성령의 내주하심 가운데 있는 사람이고, 여러분, 내, 내가 무엇을 해도 근심 걱정이 내, 내 삶을 가로막고 있다면 그 사람은 성령을 슬프게 하는, 성령의 말할 수 없는 탄식을 가지고 있는 그런 사람인 겁니다. 오늘 여러분, 성령의 내주하심을 통해서 얼굴에 기쁨이 충만하시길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 안에, 복음 안에 기쁨이 있습니다. 코미디를 보는 사람이 울상을 지면서 코미디를 보면 그건 코미디가 아니죠. 그죠? 여러분, 복음은요, 복음은 듣는데 기쁨이 충만하지 않다면 복음일 수가 없습니다. 복음 자체가 복된 소리 아닙니까? 오늘 우리 가운데 복음이 우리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여러분들 속에 여러분을 지배하는 게 뭐예요? 여러분을 지배하는 게 뭐예요? 예수님이 여러분을 지배하십니까? 생명이 여러분을 지배하십니까? 여러분, 그렇다면요, 우리 안에 기쁨이 없을 수가 없잖아요. 무엇이 지배합니까? 걱정, 근심, 영, 내가 건강을 달라고 막 기도했는데 건강을 안 주고 기쁨을 주신다면 그보다 더 큰 복이 어디 있겠어요? 내가 돈이 없어 돈을 달라고 막 기도했는데 돈은 안 주시는데 내 안에 기쁨이 충만하다면 그보다 복된 삶이 어디 있겠습니까? 오늘 눈에 보이는 것에 있지 아니하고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손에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죄는 깨끗이 사해졌고 하나님과의 어그러진 관계는 회복되었고 이제는 내가 무엇이든지 어떤 것을 하든지 간에 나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다면 여러분의 삶이 어찌 기쁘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여러분을 기독교를 종교화시키지 마세요. 내 삶이 되셔야 합니다. 내 삶이 되셔야 돼요. 실제로 내 삶에 여러분 어두운 것들이 있죠. 내 앞에 닥치는 여러 가지 근심거리가 있죠. 걱정거리가 있죠. 걱정거리, 근심거리를 여러분 내려놓으십시오. 걱정한다 그래서 문제가 해결되는 게 없어요. 근심한다 그래서 문제가 해결되지 않아요. 여러분, 근심 걱정거리는 내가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근심에서 걱정이 해결되는 것이 아니고 그건 하나님이 하신다. 이렇게 믿으시고 내 안에 기쁨의 샘을 길러 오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기뻐하셔야 돼. 근데 기쁨이 없으면 어떻게 해야 돼? 기쁨이 없으면요, 기도하셔야 합니다. 기도하셔야 돼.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삼 절 이하에 보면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무엇이든지 아버지께 구하는 것을 내 이름으로 주리라고 하신 후에 하, 주리라 하신 후에 지금까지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여러분 뭘 받는다고 그랬어요? 기쁨을 받는다는 거예요. 문제 해결이 아니고 문제 해결로부터 오는 기쁨이 아니고요. 근원적인 기쁨, 내 안에 근원적인 기쁨이 있다는 거예요. 이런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무엇을 봐도 이제까지 살았던 삶이 부정적이고 비평적이고 비난적이고 남이 나쁜 것만 보면서 지적했던 삶이, 여러분 이 기쁨이 오면 여러분 내 삶이 긍정적인 쪽으로 바뀌어갑니다. 무엇을 해도 낙천적이 돼가요. 주님이 하시겠지. 주님이 하신다. 여러분 게으르라는 게 아니고요. 낙천적이 된다니까요. 하나님이 하신 거예요. 내 생명을 한 자, 한, 한 하루라도 연장할 수 없잖아요. 그럼 하나님께 맡기셔야지. 내 키를 한 키라도 한 자라도 키울 수 없잖아요. 맡기셔야지. 근심한다고 걱정한다고 키가 큽니까? 어? 근심하고 걱정한다서 하루, 저희 생명이 연장됩니까? 그런 거 없잖아요. 그거는 주님께 맡기고 내게는 내 안에 주님이 내, 내게 주시는 참된 기쁨으로 여러분의 삶을 꾸려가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성숙한 그리스도인의 모습인 것이죠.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주님이 너희든지 무엇인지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니 너의 기쁨이 충만하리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구하는 것은 받되 기쁨이 충만한다는 거죠. 기도응답의 기도응답은 기쁨입니다. 우리 주님이 사랑하라고 하신 것은 결국 기쁨이 충만하게 하려 하심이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여러분, 여러분들이 하나님 주신 그 기쁨으로 충만하시기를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내 영혼에 기쁨이 없다면 기도로 구원의 우물에서 물을 길러 올려야 합니다. 이사야서 십이 장 삼 절 말씀, 그러므로 너희가 기쁨으로 구원의 우물들, 우물들에서 물을 길르리로다. 여러분, 구원의 우물들, 구원의 우물들에서 기쁨의 샘을 길러 올려야 합니다. 구원의, 내가 구원받았다는 그것 하나로도 내가 얼마나 그, 난 지금 죽어도 천국 갈 수 있어. 근데 내가 뭐 그걸 두려워할 게 있겠냐. 이런 믿음을 가진다면 생명, 내가 지금 생명이 연장하고 연장하지 못한 그 문제가 아닌 거죠. 오직 내가 주님 안에 있는가 없냐, 이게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오늘 여러분 기쁨의 샘을 끌어올리시기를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의 삶이 주님의 은총 가운데 있기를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은 그렇습니다. 온전한 그리스도인은 어떤 그리스도입니까? 여러분, 생명인 걸 아는 거예요. 내가 생명에 있는 걸 아는 거예요. 내 속에 근본적으로 생명이 있는 걸 아는 거고, 두 번째는 내가 주님과 참된 사귐이 있다는 것을 아는 겁니다. 내가 주님과 사귐이 있다는 걸 실질적으로 깨닫는 것이고 실제로 살아내는 것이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내 안에 참된 기쁨이 날마다 샘솟는 그런 그리스도인, 그것이 바로 온전한 그리스도인의 모습인 겁니다. 그 모습이 오늘 여러분들 속에서 보여지기를 원하고 여러분 그렇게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그것이 안 될 때 여러분 응답 올 때까지, 기쁨 올 때까지 기도하세요. 물이 나올 때까지, 우물에, 구원의 우물물에서 물이 나올 때까지 기도하세요. 기쁨의 샘이 터질 때까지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여러분의 삶이 훨씬 더 성숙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줄 믿습니다. 그런 삶 되기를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 옆에 인사하면서 온전한 그리스도인이 되시기 바랍니다. 주님, 오늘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주의 말씀을 듣습니다. 주의 말씀이 온전한 그리스도의 모습을 말씀합니다. 내 안에 생명이 있습니다. 내 안에 사귐이 있습니다. 내 안에 참된 기쁨이 있습니다. 이제 그 기쁨을 가지고, 그 생명을 가지고, 그 사귐을 가지고 세상을 향해 나갑니다. 하나님이여, 우리의 모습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이 보여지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몸짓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이 드러날 수 있게끔 역사하여 주옵소서. 머리로 믿는 것이 아니고 가슴으로 믿게 하여 주시고 지식으로 믿는 것이 아니라 영적으로 믿어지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정말 하나님이여, 저희가 서 있는 자리가 생명 있는 자리, 살리는 자리가 되게 하여 주시고 그 일을 통해서 아버지께 돌아오는 자가 많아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